안녕하세요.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이정아 원장입니다. 가끔 진료 중에 블랙헤드를 없애지 않으면 점이 되는지, 또 블랙헤드는 꼭 없애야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점이랑 블랙헤드는 아예 다르고요. 블랙헤드는 제때제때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블랙헤드란 일단 여드름 씨가 모공 밖으로 나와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여드름 씨가 밖으로 나와서 산화 과정을 거치면서 검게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방치한다고 해서 블랙헤드가 점이 되지는 않고요. 점은 색소가 뭉쳐져서 만들어지는 거고, 블랙헤드는 여드름 씨가 검게 변한 거기 때문에 전혀 다릅니다. 블랙헤드는 오래 방치하지 말고 잘 없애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랜 기간 블랙헤드가 모공에 박혀 있다 보면 얘가 점점 커지면서 모공을 넓히게 되기 때문인데요. 모공에 대한 이야기는 링크로 걸어 드릴 테니까 다른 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코에 있는 블랙헤드를 없애는 방법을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코에 있는 블랙헤드는 일일이 짜면 너무 아프기도 하고 잘 짜지지도 않아서 저는 압출보다는 코팩이나 오일 사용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코팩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올바른 사용법이 가장 중요한데요. 세안을 했을 때보다 샤워를 한 후에 블랙헤드가 많이 불려져 있을 때 바로 코팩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너무 자주 사용하면 코 주변 피부가 많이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 간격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헤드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이상 피브로한의원 분당점 이정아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